네, 저희 다우렌의 결혼팀 왔는데요. 저희 감독님부터 저희 관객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다우렌의 결혼 연출한 임찬익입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우렌의 결혼은 카자흐스탄에서 찍은 굉장히 힐링 무비로 저희가 밀고 있는데 여러분 보시면 큰 반전 있고 뭐 어떤 피가 터지거나 그런 영화는 아니거든요. 하지만 굉장히 따뜻하고 여러분 가슴속에 길이 남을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봐주시고 많은 SNS나 많은 곳에 글들, 좋은 글들 많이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게오르기 삼촌 역할을 맡은 배우 조하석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래도 저는 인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인성 좋으시고 유능하신 감독님이 저를 이렇게 선택해 주셔가지고 러시아어도 엄청 많이 하고 그다음에 연기도 고민 많이 했고 연기도 즐겁게 했습니다. 그리고 또 재치도 있고 이 연기 잘하시는 이 후배님들하고 같이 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또 그리고 제가 좀 많이 힘들 때 이 다우렌의 결혼의 영화를 하게 되면서 또 힘과 이 에너지를 얻어서 잘 버틸 수 있고 앞으로도 잘 버텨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더 좋고 더 설레고 기분 좋은 건 제가 찍은 영화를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여기서 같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같이 즐기시죠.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안전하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영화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영화 보시면 관객 여러분들도 조하석 배우님 게오르기 삼촌 매력에 푹 빠지실 거예요. 꼭 저희 조하석 배우님 기억해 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다우렌의 결혼 프로듀서 박루슬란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워낙 돈이 없어서 배우까지 했는데요. 저희 영화 너무 작아서 원래 악역이 없거든요. 유일한 빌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재미있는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우렌의 결혼에서 PD 역으로 잠깐 참여하게 됐는데 너무 영광이었고요. 네, 다우렌의 결혼 봐주시면서 많이 입소문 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촬영 감독 역할을 맡은 영태 역의 구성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응 좋습니다. 근데 저 의자가 너무 편해 보여가지고 부럽네요. 일단 영화 제가 팁을 앞에서 뭐 좋은 얘기 다 말씀하셔서 팁 드리자면 동화 속으로 자기들이 이제 좀 들어간다는 생각하고 영화를 보시면은 깊게 더 푹 빠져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들 요즘에 뭐 칼로 찌르고 부시는 영화도 많은데 우리 영화는 그런 영화 아니고 그냥 잔잔하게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 영화니까 연인들이 계시면 같이 손잡고 봐셔도 좋고 가족들끼리 가서 보시고, 그리고 홍보 좀 우리가 작은 영화라서 좀 많이 필요한 상황이니까요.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우렌의 결혼에서 다큐멘터리 조연출 승주 역할이자 또 가짜 다큐 안에 있는 신랑 다우렌 역할을 맡은 이주승입니다. 저희 영화 정말 저는 한 오늘 보면 또 네 번째 보는 건데 그 정도로 되게 보면 볼수록 힐링되고 따뜻한 영화거든요. 그래서 정말 다 말씀하셨지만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꼭 주변에 알려주셔서 저희 영화가 인사이드 아웃 2랑 같이 개봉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네, 도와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박빙의 승부가 될 것 같네요. 네, 이주승 배우님, 다우렌이 무슨 뜻이죠?
다우렌은 이제 카자 언어로 행복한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다우렌의 결혼 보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정말 정말 기원하고, 저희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모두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
네, 그러면 저희 배우님하고 이 앞으로 해주시면 제가 관객분들하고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관객분들 핸드폰 라이트.